홀로 수고로이 애만 쓰는 것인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예, 이것이 어떤 인문학적인 운동이라면 이리 해도 좋고 저리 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한 이 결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이 지옥 갈 수도 있고 천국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이렇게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지옥 가기 때문에 막으려고 하는 것이고 천국 가야 되기 때문에 회개시켜야 되는 것이고 목회자의 본분은 예수 이름으로 죄인들을 초대하고 죄짐에 눌린 자들을 회개해서 죄악의 사슬로부터 풀어주는 것이 목사의 마땅히 해야 될 본분이라고 봅니다.
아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인을 불러서 회개라고 직분을 주셨는데 죄인을 불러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 돌아오려고 해도 오히려 그것이 옳다고 지지해서 그 자리에 머무르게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수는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권면해 드리기를 정중히 권면해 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 내에서 감리교 내에서 동성애가 옳다고 우리는 소수자를 지지한다고 하는 인권적인 면을 주장을 하지 말고 교회 밖에 나가서 그렇게 외치고 싶으면 교회 내에서 말고 교회 밖에서 그렇게 하십시오. 교회 내에서 그리 하시려면 한번 솔직하게 성경을 성경대로 한번 읽어보자고요. 살펴보자고요. 주님의 소수의 편이셨습니까? 주님은 소수의 편이 아니에요. 주님은 모든 만민들, 죄인들의 편이신 거예요. 돌아오는 죄인들의 편이신 거지 돌아오지 않는 죄인들에게도 편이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분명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분명한데 그 사랑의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동성애를 구별을 합니다. 분별을 합니다. 그리고 저들 하여금 회개하고 돌아와서 동성애로 말미암아 눌리는 여러 가지 병리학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이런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도록 우리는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을 대언하는 종들의 바른 태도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그들을 혐오하지 않습니다. 혹간에 보면 혐오와 차별을 하는 무리라고 저희를 이렇게 프레임을 씌웠는데 절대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맞이할 수 있고 돌아가고 싶다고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멘.
돌아오지 않으면서 우리에게 혐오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혐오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돌아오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죄를 미워했듯이 우리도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죄 아니겠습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홀로 짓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인 그 사단과 그 졸개들에 의해서 죄를 짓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원수된 진영에서 영적 전투에서 사람의 미혹을 받으면 그것에 동의할 때 죄를 짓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성애도 역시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을 혐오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요 소멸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사랑이 없으신 하나님이야 그 한 구절 갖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들을 주기까지 이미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확증하셨으니 우리가 논리로 궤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약화시킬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대변하는 우리 건전한 목사님들을 혐오주의자로 몰아넣는 것은 이것은 논리적 비약인 것입니다. 잘못된 논리를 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동성애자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동성애자들의 동성애를 끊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죄값으로 지옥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신앙의 표준으로 삼기 때문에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너희는 차별하냐고 또 묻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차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동등하게 여기며 언제나 오시기만 하면 품어줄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부르셔서 의인보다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명보다 돌아오는 회개하는 한 사람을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회개치 아니하고 회개를 거부하고 계속 죄악된 길을 달려나간다면 하나님도 차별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극단적인 차별이 뭐냐면 우리 육신의 때가 마감되면 죄값으로 지옥 가고 죄를 회개한 자는 천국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럼 천국과 지옥을 갈라놨다고 해서 차별하는 것입니까? 차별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평등하게 대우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갈 수 있는데 그들이 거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차별주의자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모두에게 다 기회를 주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버리면서 자기 진영만, 우리 진영으로만 와야만 차별이 없는 자라고 우기는 것은 논리적 비약이요, 하나님의 말씀에도 있지도 않은 얼토당토 않은 것을 신학이라는 명분을 붙여서 퀴어 신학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저는 어느 세미나에서 어느 신학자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퀴어 신학을 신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자꾸 둘러서 말씀을 하셔요. 근데 저는 신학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소위 말하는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분들은 신학은 교회를 지켜야 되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야 되고 하나님을 대변해야 되고 죄인들을 돌아오게 하고 영혼들을 살려내는데 도구가 될 때 비로소 신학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반대하고 죄인들을 죄인의 자리에 그대로 머물도록 도모하는 것이 신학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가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종교인들은 나의 필요를 따라서 자기 신을 만드는 것을 종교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들의 필요를 따라서 자기 신을 만들고 자기 필요를 따라서 자기들의 교리를 만듭니다. 예, 퀴어 신학자들이 바로 그런 분들 아닐까요? 사람 인본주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만물 중에 부패한 심령을 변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저렇게 꾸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는 궤변을 펼치는 것, 이것은 종교의 행위입니다. 이 기독교는 종교와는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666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가 오면 예수 믿는 자는 그 수가 몇이든 다 죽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를 따르기 때문에 궤변을 따르는 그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왜 죽임을 당해도 그 길을 가느냐면 이 땅의 육신의 목숨이 끝난다 할지라도 영생이 있기 때문에 죽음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생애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진리는 2000년 전이나 6000년 전이나 진리는 변치 않습니다. 그러나 인문학은 새로운 주의가 나서면 변화되고 또 새로운 주의가 오면 또다시 변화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 전도사님이, 아니 우리 설어진 목사님이 <laughs> 방금 전에 우리 찬양하고 기도 제목 나누셨듯이 사람에게는 채우지 못할 터진 웅덩이가 있는 거예요. 이 터진 웅덩이를 채워보려고 이런 주의 저런 주의를 인문학에서 많이 만들어냅니다. 종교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채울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부족한 분이냐? 아니요. 하나님에게로만 돌아오면 하나님의 넉넉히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감리교에서 동성애를 지지하시는 목사님들이요, 여러분들이 가는 길은 진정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길이란 말입니까? 정말로 주님은 차별주의란 말입니까? 묻는다면 난 그렇다고 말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했죠. 천국과 지옥을 나누어서 그렇게 차별하시는 분이에요.
결과로 차별하시는 분이요. 이 땅에서는 여러분들의 의지를, 자유의지를 마음껏 활용할 수 있도록 인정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자유의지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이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자유의지를 하나님 앞에 책임 있는 응답을 하도록 독촉하는 자들이 목사이고, 그것을 가르쳐주는 자들이, 선포하는 자들이 목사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목사가 그 방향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주님의 말씀을 버려버리면 우리 목사를 소위 주의 종이라고 말하는데 주인이 없는 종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주인의 명령이 없는 종이 되고 마는 거예요. 마는 겁니다. 그 우리의 정체성 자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이 기독교를 말살하고자 하는 대단히 악질적인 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적대하는 법이죠. 자고로 여러 제국들이 바벨론으로부터 앗수르, 또 페르시아, 또 그리스, 로마 여러 제국들을 썼다 할지라도 그들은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그 조그만 나라도 무궁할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할 때, 그들의 정체성이 무너지는 순간 하나님의 품을 떠났을 때 그들도 나라 없는 민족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땅도 정말로 남의 나라가 밀가루 갖다 주지 않으면, 알랑빗살 갖다 주지 않으면 먹고 살지 못했던 나라, 불과 60, 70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랬던 나라가 이렇게 여기 광화문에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이 비 내리는 이곳에 정말 저는 그 시를 쓸 줄 모르지만 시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아름다운 조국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억지 눈물을 흘려가면서라도 하나님 앞에 호소했기 때문에. 제가 중학교 때 기도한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리거리 골목마다 주님의 십자가 세워달라고 하고, 우리 중등부 때 그 중등부 학생들이 함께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 그렇게 응답이 됐어요. 그런데 아쉬운 것은 하나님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유한 나라를 주셨을 때에 정말로 그 부요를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지 못했던 것이 참으로 안쓰럽습니다. 이제라도 우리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하신 이 나라, 이 아름다운 나라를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한번 사용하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동성애자 여러분들이여, 돌아오십시오. 우리 동성애를 지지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들이여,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이해합니다. 그런데 영혼의 때가 어떤가 한번 계산을 해보자 이 말이에요. 어?
주님을 따르려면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내 제자가 되려면 각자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있기 전에 누가복음 맛을 잃어버리면 밖에 버리고 사람에게 팔릴 뿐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참 제자라면 계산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영혼의 때가 무엇이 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의 주장한 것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계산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적하면 반석이 그 머리 위에 떨어질 것 같을 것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말씀대로 직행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아서 우리 육신의 때가 무너지는 그때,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날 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영혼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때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목사 아니겠습니까? 예, 사회의 인문학자들, 철학자들, 또 인권운동 하시는 분들은 이 땅의 인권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잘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특히 목사님들은 영혼의 때를 위해서 수고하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무너지면 우리마저 망하는 것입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예수 믿자고 노방전도하면 수갑 채워간답니다. 동성애자가 줄에 서달라고 하면 안 서주면 고발당하고, 이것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입니까? 정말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입니까? 이것은 역차별이죠. 정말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정말로 포괄적이라면 목사가 동성애자에게 동성애하면 안 돼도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양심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줄에 서달라고 그럴 때 나는 동성애에 동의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자유가 보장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표현의 자유도 없고 양심의 자유도 없는 것이 어떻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말장난을 하는 것에 오래가 속는 이유는 우리가 진리를 떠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거룩이라고 하는 것을 떠나면 그 어떤 주장도 다 거짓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시니 너희는 거룩하라. 거룩하지 않으면 내가 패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거룩함은 우리의 생존권의 가장 기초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감리교 목사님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함께 보시는 여러분들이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함을 우리 가운데서 실현해서 동성애자들이 하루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오고 그 악한 원수마귀가 결박해놓은 그 결박을 끊어버리고 주님 품으로 돌아와서 예수 믿고 나 자유 얻었네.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내가 자유함을 얻었다고 선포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 상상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거룩을 빗나가서는 우리가 목사도 아니요 성도도 아닙니다. 우리 거룩을 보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진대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진대는 정말로 거룩한 그 진영을 지켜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진영을 지키기 위하여 진지를 어떻게 구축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 가운데 레위인들이 성막을 지키고 레위인들 가운데 또 제사장들이 성막을 지키며 아버지여 거룩함을 지키라고 보존하셨으니 그 거룩함을 파괴하러 들어오는 자는 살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으니 아버지여 거룩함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거룩함을 보존할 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함을 기준으로 하여 우리 신앙에 바로 세워지게 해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악법과 공의를 깨뜨려버리는 모든 부정함이 아버지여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통치하는 위정자들과 더불어 아버지여 선지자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목사들의 양심들부터 모두 거룩해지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의 양심 주시어서 나는 죽어도 너희는 살려야겠다고, 이 나라는 살려야겠다고 아버지여 정말로 악에서 돌이키라고 외치는 자들이 많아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천국 갈 수 없습니다. 거룩하지 아니하고는 천국 갈 수 없습니다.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여 구원을 인문학적으로 풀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이 있으며 구원받으면 천국이 있겠으니 이 구원의 원색을 변질시키지 않도록 목사들의 양심을 깨우쳐 주시옵시고 학문화되고 아버지여 세속화되어진 모든 목사들의 양심을 회복시켜 주시어서 예수 품으로 돌아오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감리교회가 정말로 예수 품으로 돌아와서 혼합주의가 되어 다원주의를 지나서 혼합주의가 되어버린 아버지 이 종교도 저 종교도 다 좋다고 혼합해버리는 이 잘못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약시대의 잘못된 우상숭배 스타일을 똑같이 닮은 이 우상숭배 스타일에서 돌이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WCC에서 탈퇴하게 하시고 KCC에서 탈퇴하도록 도와주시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교단답도록 다시 한번 재무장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전하신 말씀에 전하게 하신 말씀들에 우리 대비 가운데 온전히 뿌리내리도록 도와주셔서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습니다. 대전에 우리 감리교회 이선규 감리사님과 6개 지방이, 남부연의 6개 지방이, 우리 지방은 동성애 지지자를 교역자로 받지 아니하며 수련부 기자도 받지 않겠습니다. 지지 그런 성명서를 발표를 했어요. 저는 이제 웨슬레 성결운동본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만, 웨슬레 성결운동본부에서는 동반 300 프로젝트, 동성애 반대 300교회를 모아서 성명서를 몇 주 전에 발표했습니다. 기독일보를 통해서 동영상을 방영을 하고 기사화했습니다. 이제 우리 감리회 동성애 대책위원장 이구일 목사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약속하시길 동반 동성애 반대 천교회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감리교 내에 천개의 교회가 우리는 동성애를 지지하는 자들을 담임자로 받지 아니하고 지방의 목회자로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지지하는 그런 성명서가 곧 나올 것입니다. 이제 또 하나 한번 권면하기는 WCC에서 탈퇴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기존 교단에서 나와서 새 교단을 만드신 심하보 목사님께 제안을 합니다. 우리 감리교단에서 동반천 프로젝트를 완성하면 이제 각 교단들이 다 함께 모여서 동반 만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각 교단마다 동성애를 반대하는 자들이, 반대하는 교회들이, 우리는 동성애자들이 돌아오면 맞이할 용의가 충분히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고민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동성애 지지자들을 교회 담임자나 지방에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공식화하는, 노회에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공식화하는 동반 만 프로젝트를 제안합니다. 우리 심하보 목사님께서는 대답이 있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우리 박원순 목사님 감사하고요. 하나 더 팁으로 잠깐만 말씀드리면, 여기에 우리 감리교 이동환 목사님을 비롯해서 동성애를 지지하기 위해서 소수의 하나님이라는 이 명분을 들고 인권의 하나님이라는 명분을 들고, 여러분 지옥 가는데 무슨 인권이 있어요? 이 감리교 내의 동성애 문제 때문에 곤란을 겪기 때문에 이 광화문 감리교 본부 앞에 나와서 겨울을 지나고 봄을 맞이했고 이제 여름을 맞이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저는 울산에서 왔는데 여러분, 목사님들이요, 이곳에 와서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여자 목사님이 좌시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의 양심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나와서 함께 외쳐주시면 한 사람 한 사람 한 셀 한 셀 모여서 큰 힘이 될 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나라가, 이 좋은 아름다운 나라가 더 아름다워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망할 길도 있는 거예요. 동성애는 망하는 길이요. 예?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 앞에 거룩함을 회복하면 이 나라는 더더욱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세계 가운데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선교의 국가를 꿈꾸면서 한마음 한뜻 되기를 원하며 이 자리에 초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뭐하고요? 기도하고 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하는 딸, 주님의 사랑하는 종 박원순 목사님을 통하여 이 자리에 매주일 월요일날 와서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설호진 목사님과 더불어 박 목사님 그리고 주변에 있는 우리 스태프들 우리 주님 축복해 주시어서 지치지 않도록 영력에 영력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섬기시는 교회가 부흥케 하여 주시옵시고 설호진 목사님 안산에 있습니다. 그 교회가 부흥케 하여 주시옵시고 노원지방에 있는 우리 박원순 목사님의 교회가 연분연 부흥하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지지한 교회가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셨다고 많은 사람들이 고백할 수 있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너희는 묵도하라, 내가 하는 일을 묵도하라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용기를 얻고 나와서 주님을 지지하는 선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선포하는 자마다 동일한 축복 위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필요한 물질들 공급하시옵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 필요한 것마다 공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마음으로 동의하며 함께 기도해 준 우리의 동역자들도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두 팔 벌리고 기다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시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을 주시어서 어느 누구나 오라, 무슨 죄인이랄지 무슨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오라, 내가 다 용서하리라 두 팔을 벌리시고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사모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시어서 회개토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넓은 품으로 인도하시는 감화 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서 함께 이 방송을 함께하고 또 거리를 지나며 이 소리를 듣는 사람들, 그리고 함께 지지하는 모든 사람들 머리머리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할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 넘치게 주시는 사랑.